측면을 강조할 수 있는 다중관절 운동의 부재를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yeah.
안녕하세요. 웨이트를 흥미롭고 재미있게 해주고 싶은 홍트너입니다. 오늘은 숄더프레스 머신의 활용과 더불어 운동 수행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숄더프레스 머신은 어깨, 즉 삼각근을 주근으로 쓸 수 있고 궤적이 정해져 있어 초보자분들부터 고급자까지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시트 높이를 설정합니다. 시트를 본인 가동 범위에서 너무 낮게 설정하면 본인의 최대 이완 가동 범위가 나오기 전에 블럭이 닿아서 횟수 사이의 근육의 긴장감을 잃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높게 설정하면 그립의 높이가 너무 낮아져 셋업도 불편하고 본인의 가동 범위를 벗어난 시점에서부터 들어 관절에 부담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삼각근이 최대 이완할 수 있는 통상적인 높이인 그립이 귀볼에 오는 높이로 설정하고 추후 본인의 가동 범위를 생각하여 수정합니다. 그립은 오버그립이나 thumbless 그립으로 파지합니다. 꼬리뼈를 깔고 앉지 않고 시트에 바르게 세운다는 느낌으로 앉습니다. 머신의 궤적과 중심을 상완과 하완의 움직임을 이용하여 맞추지 말고 양쪽 견갑골을 열어 중하부의 승모근의 긴장감과 전거근을 이용하여 궤적에 맞춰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등을 과도한 아치를 고집하면 흉곽의 확장이 견갑의 움직임을 제한하고 견갑골을 모으고 조여지게 하여 이완과 수축 시 삼각근을 자극하는 궤적을 만들기가 어려워 자세가 무너지고 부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등을 시트에 다 붙여 펼쳐진다는 느낌으로 척추의 중립을 만듭니다. 팔을 들어 올리고 견갑근의 하부 부분만 등에 연결시켜주는 느낌으로 승모근의 중부와 하부에 긴장감을 주어 견갑을 밖으로 밀어냅니다. 이때 광배근이 앞에서 보인다는 느낌을 가지면 좋을 듯 합니다. 삼각근의 이완 시에는 견갑이 모이거나 회전시키는 느낌이 아닌 받침대 역할을 하게 하여 삼각근이 이완하는 만큼 움직여 회전하거나 내려와 돕습니다. 이때 견갑골은 외전을 형성하여 팔이 머신의 궤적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합니다. 수축 시에는 팔을 핀다는 느낌보다는 목적지에 가져다 놓는다는 느낌으로 수행하고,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밀어내는 것이 아닌 매달린다는 느낌을 가지고 수축하여 지속적인 긴장을 이끌어냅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좌우의 편차가 있을 시에는 자세가 잘 안 나오는 방향의 가동 범위를 설정합니다. 다른 머신도 그렇지만 숄더프레스 머신도 특성을 잘 활용해 사용을 달리할 수 있습니다. 시트를 등지고 앉는 것이 아닌 마주보고 앉는 것입니다. 이렇게 앉으면 몸통에 정상적인 호를 그리던 궤적이 몸통에 반대의 궤적을 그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전면 삼각근과 후면 삼각근이 받침대 역할을 하게 되어 측면 삼각근의 비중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시트를 마주보고 앉아 꼬리뼈를 세워 바르게 앉습니다. 그립의 위치가 전면 삼각근과 측면 삼각근 사이에 위치하게 합니다. 중부와 하부 승모근을 이용해 견갑골을 밖으로 밀어냅니다. 머신의 궤적에 팔을 맞춰 핀다는 느낌보다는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삼각근을 수축합니다. 이완 시에는 궤적의 호가 내 몸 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팔이 궤적에서 이탈하여 견갑골이 조여지거나 들려 상부 승모근이 긴장하여 어깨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궤적의 상체의 중심 이동을 해주어 견갑골의 안정화에 신경 씁니다. Reverse shoulder press machine 운동을 잘 활용하면 바벨 behind neck press를 통증이나 몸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 측면을 강조할 수 있는 다중관절 운동의 부재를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영상이 숄더프레스 머신을 다양하게 활용하여 루틴과 프로그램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하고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